자, 오늘은 2025년 9월 25일 오전 7시 47분. 오늘은 아침인데 새들이 야생이에요. 새들이 지저귀고 있고. 자, 모세 출생 1526년부터 출애굽 1446년, 약 요게 80년 정도의 그 기록인데, 그 사이의 역사 기록을 설명하는데, 1526년에 모세가 출생했고, 1526년 요게벳이 130세에 모세를 출산했다. 그래서 모세는 1526년에 출생했고, 모세는 이집트 이주 후 130년 후에 이집트 이주 1526, 여기는 1526, 여기는 1, 이주 후 130년, 이렇게 130년 만에 모세가 출생했다. 1523년 모세 출생 후에 1523년 모세 3살 때에 왕궁에서 바띠아 공주의 양자 생활했고, 이집트 18왕조 투트모세 1세 통치 기간에 요때가 51세, 요때는 51세예요. 여기는 51세. 이미 모세가 3살이니까 투트모세 1세가 51세. 투트모세 1세 통치 기간은 요렇고, 왕의 무남동녀 바티아 공주, 나중에는 하셉슈트 여왕이라고도 불러요. 역사 기록에는 하셉슈트 퀸이라고 돼 있고 통치 기간이 이렇게 적혀있어요. 역사 기록에 메럴 투트모세 1세 왕 재위 65년 85년 차에 이렇게 섭정왕으로, 여왕으로, 하셉슈트 여왕으로 불려요. 그래서 이렇게 통치를 했고, 메럴왕 투트모세 1세 왕 나이가 85세 105세 사이에 메럴 투트모세 1세 왕 노년에 이렇게 또 통치를 했어요. 그래서 무남동녀 바티아 공주는 나중에 무남동녀는 아니에요. 자기의 남동생이 3명이 태어나고 또 자기의 여동생이 또 1명 이렇게 태어나서 결국 장녀 바티아 공주로 이렇게 돼요. 출애굽할 때는 동생들, 남동생이 3명, 또 여동생이 1명, 그렇게 해서 장녀로 이렇게 불려요. 하셉슈트 여왕 통치 기간이 이렇게 됐고, 섭정여왕으로 20년 동안 섭정왕으로 통치를 했다.
모세가 37에서 57세 20년 동안 섭정으로 통치했고, 이집트의 파라오 메롤 투트모세 1세 왕의 딸 공주 하셉슈트 여왕으로 돼 있고, 바티아 공주로 이렇게 이름을 불러서 처음에는 무남동녀로 시작을 했지만 그 한참 이제 후에는 자기 남동생들도 태어나고 또 여동생도 태어나고 해서 장녀로 이렇게 했어요. 그 후에 그 기록에는 왕비, 자기의 친어머니 알바라니스의 이제 아들로 어린 남동생 3명이 또 출생했고 장녀 또 이렇게 출생했어요. 이제 차녀도 있어요. 자, 하셉슈트 여왕은 통치기간이 이렇게 됐고, 차녀, 자기 여동생은 아쿠지라고 불렀고, 메롤 투트모세의 어린 3명의 아들, 그러니까 이 바티아 공주의 어린 남동생들이 3명이 있어요. 자, 메롤 투트모세 1세의 노년에 요때에 전까지 바티아가 요 나이 때 섭정여왕으로 20년 동안 통치했다. 메롤 투트모세 1세, 자기 아버지의 병세가 아주 악화가 돼서 메롤 투트모세 1세가 사망하기 3년 전에 111세에 공주 하셉슈트가 78세 때에 전직 이제 바티아 공주 나이가 요럴 때에 어린 둘째 남동생 아디캄이 섭정으로 해서 둘째 이제 혼인하기 위해서 둘째 섭정 통치를 했고, 메롤 투트모세 1세 사망 후에 메롤 투트모세 1세 둘째 아들, 요 친동생이에요. 친동생 바티아 공주의 친동생 아디캄이 투트모세 3세로 이제 후계자로 됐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통치를 했고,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 장녀 바티아 91세 동주 하셉슈트의 남동생, 친남동생 아디캄이 30살에 파라오 문둥병에서 30살에 사망했다. 바티아 공주 하셉슈트 여왕으로 역사 기록에는 하셉슈트 여왕으로 돼 있고 통치기간은 이렇게 돼 있고 52세에서 71세까지 20년 동안 여왕으로 섭정을 20년 동안 했다. 이렇게 1523년, 1508년 모세가 3살에서 18살까지 어린 시절은 그 18왕조의 왕궁에서 왕자로 컸다. 그래서 18세, 모세가 18세에 이제 살인하고 이제 도주하는 그때가 돼요. 자, 좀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서 무남동녀 바티아 공주의 가슴에서 자라던 모세가 3살에 왕궁에서 양자 생활했고, 모세가 3살에 이집트 메롤 투트모세 1세에 51세의 왕관을 벗기는 사건이 있었고, 모세가 3살 때 재판 후 처형당할 위기에 있었을 때 야호와의 수호천사가 모세의 재판에 대비돼서 모세의 생명을 구했다. 모세가 3살에 불타는 석탄을 모세 자기 입에 넣어서 모세가 말을 잘 못한다. 그래 자기 혀가 타가지고 나이가 커서도 80세, 78세에서도 여호와께서 모세를 불러서 너 이집트에 가서 너 민족을 이제 이렇게 데리고 나와라 했는데, 모세가 일단은 말을 잘 못하니까 다른 사람을 보내세요 했는데, 결국 아론이 이제 자기 형이 대변자로 이렇게 나서는 그런 상황이 나와요. 출애굽기 4장 10절, 출애굽기 4장 10절, 모세가 대답하기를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소명을 이렇게 할 때 그 답변이에요. 1511년 모세가 15살일 때 청년 시절에 이스라엘 자기 동족에게 안식일을 제정해줬다. 6일 동안은 일을 하고 제7, 7일차에는 안식을 해라. 그래서 안식일을 제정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1508년 모세가 18살일 때 이집트 사람이 부녀자 겁탈, 강간, 납치를 해서 이 이집트 사람을 살해하고 이집트 왕 메롤 투트모세 1세 자기 어떻게 보면 법적 아버지가 될 수도 있는데 바티아 공주의 아버지 메롤 투트모세 1세의 66세의 처벌이 두려워서 야호와의 천사의 도움으로 이집트 국경 밖으로 도주, 피신을 해서 모세가 현재 중남부 사우디아라비아, 중부 아라비아 정도 구스의 통치, 구스의 공동체까지 도주해서 40일 걸리는 거리에서 구스의 군부대에 가서 거기서 처음에 9년 살고 그 이후에 또 구스를 40년 동안 통치하고 해서 모세가 66세 때까지 49년 동안을 구스 땅에서 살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야살의 책 71장을 보면 1508년 야살의 책 71장 9절 파라오 투트모세 1세 66세가 모세가 살인한 거에 대해서 알고 모세를 18세를 죽이라고 지시하였다. 이에 엘로힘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그가 파라오 앞에 수호대장의 모습을 하고 나타났다. 10절 여호와의 천사가 그 수호대장의 손으로부터 칼을 취하여 그것으로 그를 막았다. 이는 그 수호대장의 모습이 모세 18세의 모습으로 변화했기 때문이었다. 여호와의 천사가 모세의 오른손을 붙잡고 모세를 애굽으로부터 끌어냈다. 애굽의 국경을 벗어난 곳에 그 모세 18세를 두었으니 걸어서 40일 걸리는 여행길이었다. 모세가 현 18세, 현 중남부 아라비아 지역, 예멘의 한참 북쪽, 그 다음에 구스의 공동체 땅에서 거기까지 도망가서 40일 걸리는 거리를 도망가서 거기에 가서 이제 살게 됐어요. 12절에 그 형제 아론 21살만 홀로 애굽 땅에 머물렀다. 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언하며 말하되 너희 선조들의 야호와 엘로힘께서 이렇게 말하시는도다. 너희 각 사람은 야호와의 눈에 가증한 것들을 버리라. 애굽의 우상들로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반역하고 그때 아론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멸하시고자 생각하셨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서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다. 그 당시에 파라오의 손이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여, 이때 파라오는 메롤 투트모세 1세, 이때는 메롤 투트모세 1세예요. 메롤 투트모세 1세. 메롤 투트모세 1세의 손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대적하여 계속 가혹하게 대하였다. 그가 그들을 힘들게 하고 억압하였으니 엘로힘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후대하시기까지를 계속 억압을 했다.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의 71장에 나오는 거를 그대로 9절부터 인용을 했고, 그 다음에 72장에 이제 보면은 야살의 책의 72장, 모세가 18세에 현 중남부 아라비아 사막, 예멘의 북쪽 지역 구스의 공동체 땅까지 40일 걸리는 거리를 도망가서 그들 구스의 군부대, 야영하는 군부대에 가서 9년 동안 군대 생활은 아니지만 그들하고 동고동락을 했어요. 자, 1508년 그때 구스의 자손들과 구스의 끼끼아누스가 통치하는 구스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과 아람 사이에 큰 전쟁이 있었다. 그들이 구스의 통치자 왕 끼끼아누스의 손 아래, 통치 아래에 있었는데 그를 반역을 해서 끼끼아누스 통치자 왕 끼끼아누스, 구스의 통치자 왕 끼끼아누스가 구스의 모든 자손들과 함께 전쟁하러 나갔으니 모래처럼 많은 백성들이었다. 그가 아람과 동쪽의 자손들과 싸우기 위해서 나갔으니 그들을 정복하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해서 1508년부터 1499년까지 모세가 18살에서 27살까지 9년 동안 이집트의 경계를 벗어나서 모세가 현 중남부 아라비아 예멘의 북쪽 지역의 구스의 공동체 땅까지 도망가서 40일 걸리는 거리를 도망가서 구스의 공동체의 끼끼아누스 왕의 군대로 피신해서 그들과 야전에서 9년 동안 동고동락을 했다. 이 끼끼아누스도 자기 성으로 들어가질 못하고 자기 성을 둘러싸고 야영을 하면서 계속 자기 성읍에 있는 반역자들하고 전쟁을 할 때, 이때가 9년 동안. 그래서 이때 모세가 18살에서 27살까지 18살이면은 왕궁에서 18년 동안 양자로 왕자들과 고등교육을 받았고 이 면에서 해박하고 명철했다. 그래서 1499년 구세 공동체 키키아누스가 병사 사망을 해서 모세가 27살에 1499년 이집트 이주 157년 지났을 때 메럴 투트모세 1세가 75세였을 때 이집트 18왕조 제3번째 왕으로 통치 55년 차에 아들, 딸들을 내세워서 섭정하기 시작했다. 모세는 27살에 구스의 공동체를 통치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40년 동안 구스의 공동체를 모세가 통치를 해요. 그래서 모세가 27살에서부터 66세까지 구스의 공동체를 40년 동안 통치를 해요. 1499년 모세가 27살일 때 구스 모세 현 중남부 아라비아 지역, 아라비아 중부 지역 구세 공동체 땅까지 도주해서 약 40일 걸리는 도주해서 구스의 공동체 현 이디오피아 북부 구스의 지역의 동쪽 바다를 건너서 구스인들의 공동체 마을 중남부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에서 40일 걸리는 그런 거리고 거기서 40년 동안 통치를 하기 시작했다. 1499년, 1460년 모세가 27에서 66세까지 구세 공동체 중남부 아라비아의 통치자로 40년 동안 역임했다. 모세가 함의 후손 구스인들이 준 구스의 왕, 전 구스의 왕 끼끼아누스 왕의 왕비 아도니아, 왕비 이름이 아도니아요. 아도니아를 40년 동안 한 번도 건드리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야호와와 함께하는 모세가 두려워서 구스인들이 모세를 두려워했다. 모세는 함의 후손 가나안 사람들과 혼인하지 말라는 아브람과 이삭의 유언을 기억하고 야호와의 명령, 아브람이 홍수의 직접 경험자 노아와 셈으로부터 39년 동안 교육을 받으면서 율법의 책으로 기록돼 전해내려온 듯한 그 율법을 지켰다. 모세가 셈의 후손 신앙의 믿음 문제로 명예퇴출, 구스에서 40년 동안 통치한 그 자리에서 명예퇴출, 강제 퇴출을 당해요. 아도니아 왕비가 끼키아누스의 아들 메나쿠루스가 41세나 이렇게 됐을 때요. 41세나 42세 정도 구스의 후손이 아닌 모세 대신 새로운 구스의 왕으로 모시라고 직언을 했다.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 76장 7절을 그대로 인용해보면 보라 나 왕비 아도니아의 아들 메나쿠루스가 다 자랐도다. 요게 나이가 41세 42세 정도.
그로 하여금 너희를 다스리게 하라. 이렇게 해서 1499년, 1460년 모세가 27세에서 66세까지, 모세가 18세에 중남부 사우디아라비아 구스의 공동체까지 도주해서 그 중에서 9년 동안 그 이후에 또 40년 동안, 요 40년 동안 구스를 대리통치하고 명예퇴출을 당했다. 그래서 1460년에 명예퇴출을 당해요. 그래서 요때는 1460년이면 메롤 투트모세 1세가 114세로 94년에 통치를 마치고 사망하였을 때 1460년이에요. 그러니까 메롤 투트모세 1세 파라오가 그 94년 동안 통치한 파라오가 죽었을 때가 1460년인데 요때 모세가 40년 통치하고 명예퇴출, 강제 퇴출이 돼요. 그래서 결국 이집트로 돌아가려다가 그 후임 메롤 투트모세 3세의 거부로 또 그때 메롤 투트모세 3세가 투트모세 3세가 통치한다는 걸 알고 이제 미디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요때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 투트모세 2세가 여기 좀 나오는데, 투트모세 2세는 17살에서부터 요때까지 이제 섭정왕으로 교육을 받고 또 요때 섭정왕이 돼서 30세까지 통치했는데, 투트모세 2세는 첩의 자식으로 바티아 공주하고 혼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혼인을 하기 위해서 첩의 자식을 섭정왕으로 시켜준 거예요. 10년 동안. 또 10년 동안 시켜보니까 이 바티아 공주가 이 여편네가 실세를 해서 이 사람은 첩의 자식이니까 있으나마나 전혀 권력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투트모세 2세, 배다른 남동생, 첩의 자식, 배다른 남생 투트모세 2세 요때하고 혼인했고, 본처의 자식이 아닌 첩의 자식 남동생 투트모세 2세하고 혼인했다. 그래서 투트모세 2세는 존재감 없이 생활했고, 공주 바티아 여편네가 다 해버린 거야, 요거. 그래서 여편네가 요때까지 이제 투트모세 2세가 교육을 받고 또 10년 동안 요 여편네가 왕권을 다 실력 행사를 했고, 그래서 투트모세 1세가 85세까지, 또 공주가 39살에 혼인했고, 투트모세 2세 이렇게 해서 투트모세 2세가 이제 바지사장 겸 남편 겸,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장자 아멘호텝 2세가 출생을 해요. 아멘호텝 2세가 나중에 1502년에 출생하고, 출애굽 당시에 아멘호텝 2세가 그 현직 왕으로서 통치 4년 차에 출애굽을 허용하고, 모세가 80세에 1446년 출애굽을 하는 그 왕의 아멘호텝 2세가.
1502년 공주 바티아 39세가 혼인하고 본체 자식이 아닌 첩의 자식 남동생 투트모세 2세하고 혼인하고 3년 동안 견습왕 17살에서 20살까지 이렇게 견습왕으로 하고 10년 동안은 법적으로 10년 동안 통치했다고 그러지만 실제 여편네가 10년 동안 다 이리저리 다 한 거예요. 자, 장남 아메노텝 2세 이렇게 해서 혼인해서 장남 아메노텝 2세가 이렇게 출생을 했고, 요때 출애굽할 때에 그 왕이에요. 요 사람이. 자, 1489년부터 1460년 공주 바티아 하셉슈트 여왕 52세 72세까지 공식적으로 섭정 여왕이고 20년 동안 했다. 이때 투트모세 1세가 85세 105세 아주 나이가 많았어요. 자, 요때까지는 공식적인 후손 섭정왕이 없었고 6년 동안 바티아 공주가 실세로 이렇게 해서 이제 관여를 했고, 투트모세 1세가 요 나이 때, 그리고 이제 투트모세 1세가 이제 죽을 병에 걸려서 죽는 걸 알아가지고 투트모세 1세의 둘째 아들 아디캄, 투트모세 3세 17살짜리를 이제 후계자로 결정해서 섭정왕으로 결정해서 3년 동안 통치 견습을 했고, 공주 바티아 하셉슈트 나이가 요때 이렇게 해서 투트모세 1세가 111에서 114세 죽기 전까지 3년 동안 자기의 친아들 투트모세 3세 아디캄 친아들 둘째 아들을 이제 견습생으로 훈련을 시켰어요. 결국 1406년 메럴 투트모세 3세 1세가 114세로 사망했다. 공주 바티아 하셉슈트 그 여왕 나이가 81세. 이때는 여왕은 아니지만 자기 이제 둘째 아들, 자기 친동생이 둘째 친동생이 이제 왕이 되는 그 상황이에요. 1460년, 1456년, 1450년 이렇게 해서 아디캄이 둘째 아들 아디캄이 투트모세 3세가 20살에서 24살 요때 실제 통치를 했고, 요때는 문둥병으로 걸려서 통치를 제대로 못했어요. 통치 4년차에 문둥병으로 해서 격리 치료를 했고, 통치 4년에서 10년차에는 통치권을 상실한 상태에서 그냥 이름만 왕이고 공주 바티아가 전부 다 실력을 행사했다. 자, 1456년 1400 아디캄이 있을 때 투트모세 3세 24세에서 30세까지 문둥병 치료차 아디캄의 통치력 상실했고, 아디캄 하셉슈트가 큰 언니, 큰 누나가 84세 91세까지 섭정 실력 행사를 했다. 1450년 투트모세 3세가 30세로 문둥병으로 사망했고, 공주 바티아 하셉슈트가 91세였다. 그 다음에 여기에 공주 바티아 공주 하셉슈트의 큰아들 아멘호텝 2세가 이제 왕이 돼서 통치 기간이 이렇게 돼 있고, 52세에 왕이 돼가지고 78세까지 총 24년 동안 요때에 왕이 됐고, 요때 모세가 78세에 이집트 이주하겠다고 그래서 이집트에 와서 이 아멘호텝 2세에게 건의했는데 아멘호텝이 거부를 했어요. 여기까지 2년이 걸렸어요. 출애굽을 허가받는 데까지 2년, 요때까지가 10가지의 재앙이 됐고 제일 마지막에 장제 죽음이 요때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1446년에 출애굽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출애굽 후에 아멘호텝 2세가 요때 사망을 했다. 아멘호텝 2세는 출애굽 당시의 왕이에요. 그때 나이가 출애굽 당시에 1446년 아멘호텝 2세가 56세, 모세가 80세. 이때는 아멘호텝 2세가 54세일 때 모세가 78세로 처음 모세가 아멘호텝에게 와서 출애굽을 해달라고 허가 신청을 할 때 거부를 했고 2년 후에 결국 출애굽 1446년에 출애굽을 하는 거예요. 자, 1448년, 1446년 모세가 78세에 아론 81세 출애굽을 준비하나 하고 아멘호텝 54세에서 56세 면접을 하고 출애굽을 해달라고 허락을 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거부당했다. 1446년 출애굽할 때 모세가 80세, 모세가 80세, 출애굽할 당시에는 모세가 80세, 그 다음에 아론이 83세, 아멘호텝 2세가 56세, 공주 바티아가 95세. 그래서 출애굽할 때는 창세기나 출애굽기에는 공주 바티아의 이름은 있지만 공주 바티아가 출애굽할 당시에 자기 장남 아들 아멘호텝 2세하고 동반해서 모세를 찾아와서 모세 80세를 찾아와서 빨리 출애굽을 해달라고 애걸복걸하던 그 기록이 야살의 책에 그대로 기록이 돼 있어요. 여기까지 일단은 출애굽하기 전까지 역사 기록을 읽어봤어요. 역사 기록이에요.